삶에서 장애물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골리앗은 반드시 찾아오죠. 골리앗은 우리 삶에서 맞닥뜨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습니다. 갑자기 찾아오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의 삶에도 고통 없이 살아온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산 넘어 산이라고, 이 산을 넘으면 또 다른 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제 많은 이 땅에 사는 한 특별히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살기 원한다면 반드시 이 골짜기는 존재하게 됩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광야의 시간이 그때부터 시작되었죠. 광야 엔게디는 혹독한 곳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광야에서 시편을 쓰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광야에서 다윗은 생존하는 방법을 터득하고 십수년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죠. 곤고한 시간에 하나님을 찾고 외롭고 힘들어도 목자이신 여호와를 기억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 골짜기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방법들이 세상이고 사람이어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시간이죠. 우리는 음침한 골짜기의 시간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평범할 때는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인인 거죠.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을 체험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 아멘하고 또 은혜를 받죠. 그런데 정말 우리는 그것을 원할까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쓰여 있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차단해 주신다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지 않도록 완전 차단해 주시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 구절의 핵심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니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왕이 돼서 쓴 책이 아닙니다. 도망가다 도망갈 곳이 없어 골리앗의 고향까지 들어갔죠. 침을 질질 흘렸던 최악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고백한 시입니다. 다윗은 어두움과 절망감을 그 누구보다 잘 알았죠. 그러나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골짜기 안에서 하나님만 함께 하신다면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이제 우리의 고백만 남았습니다. 인생의 길이 아무리 힘들고 지치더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 길을 끝까지 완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